자, 여러분들이 이제 점도에 대해서 알아둬야 되는 게 있습니다. 이거는 온도의 함수예요. 온도에 따라서 변하는 값이에요. 저 점도가. 음. 그러면 이제 이 점도는 두 가지 측면에서 알아둬야 되는데, 액체 점도, 액체. 액체 같은 것은 온도가 증가하면 낮아집니다. 점도가 낮아진다는 거예요. 값 자체가 떨어져요. 음. 그 다음에 이제 기체 같은 경우는 온도가 증가하면 증가합니다. 점도값이 증가한다는 거예요. 이거 차이가 나죠. 그죠? 네. 이거를 뭐냐면 여러분들이 그 아까 우리가 이제 조금 살짝 내가 맛을 보여줬는데 점도하고 관계가 있는 법칙이 뭐냐면 스토크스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. 음. 스토크스 법칙. 이 스토크스 법칙을 수질에서 어디에 쓰느냐 하면 침전할 때 써요. 어. 에스에스, 부유 고형물이죠. 어. 에스에스는 부유 고형물이라고 합니다. 이 부유, 물 속에 부유하는 고형물이 침강을 할 때, 예, 중력 침강이에요. 중력, 가만히 놔둬서 깔아앉는 것을 중력 침강이라고 하는데, 중력 침강을 할 때 스토크스 법칙이 적용이 됩니다. 이 중력 침강을 할 때 침강하는 속도, 이거를 뭐냐면 침강 속도를 보게 되면 여기 이제 참고로 하는 겁니다. 뒤에 많이 쓰지만 요거는 현 단계에서는 참고로 하는 거예요.
이 스토크니까 날 맨날 뭐냐면 스토크하는 놈이 있어. 어. 여자 같으면 여, 여자친구들 같으면 이제 날 스토크하는 여자. 어. 남자 같으면 날 스토크하는, 어? 그치? 어. 이성들 이렇게 생각하면 돼. 스토크하는 이 스토크하는 놈은 어떻게 됩니까? 어. 그냥 쫄쫄쫄 따라다니면 진짜 그거 화나지. 그래서 뭐냐면 저절로 뭐가 나와? 욕이 나와, 욕이 나와. 디피의 제곱. 이렇게. 예. 디지도록. D 제곱이다. 이거지. 예. 그 다음에 디지도록 했으니까 로, 로. 로가 들어가는 거야. 그래서 뭐냐면 로 P 마이너스 로. 오케이. 요게 밀도차예요. 어, 밀도차. 자, 스토크스 법칙에 의한 중력 침강속도. 그러면 이제 스토크. 스토크는 뒤지도록 패보고 싶지. 저, 어? 이, 이거 뭐 욕해가면서, 그지? 어. 뒤지도록 패버린다. 요러한 형태로 공식을 한번 외워봐. 음. 우선, 어. 우선 이렇게 이어오는 거야. 그렇게 하면, 여기에 뭐냐면 디피라는 것은 요게 부유 고형물이죠. 고형물의 직경입니다. 직경. 요 단위는 미터예요. 미터. 로 P 마이너스 로. 로 P니까 particulate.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. 그러니까 뭐냐면 P. 입자의 밀도라는 거예요. 어, 그래서 이것은 입자 밀도가 되는 거예요. 밀도 단위는 전부 다 뭐지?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. 이렇게. 엠케이에스 단위를 주로 많이 씁니다. 이렇게. 세제곱미터. 그 다음에 로. 이 로는 뭐가 됩니까? 지금 물에 있는 에스에스 아닙니까? 그러니까 뭐냐면 물의 어떻게 됩니까? 밀도가 되겠죠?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. 예. 그 다음에 G는 중력가속도니까 G는 중력가속도 구 점 팔 단위 미터 per sec 제곱 가속도니까. 음. 그 다음에 뮤가 뭐가 돼요? 점도지요. 그래, 뮤는 점도, 물의 점도가 되는 거예요. 점도. 단위는 킬로그램 per 미터 sec가 되겠지. 그렇지? 그래서 이런 걸 딱 하면, 하, 이게 단위가 어떻게 될까? 그러면 쭉 단위를 정산할 때, 연습을 할 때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얘를 디피니까, 아, 미터의 제곱. 그죠? 어. 그 다음에 로피 마이너스 로 빼기니까 이거는 단위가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 이렇게 나오고. 그렇죠? 그 다음에 중력가속도니까 G 미터 per sec의 제곱. 그렇지. 그 다음에 이제 점도니까 점도 단위는 킬로그램 per 미터 sec. 그렇게 해서 단위를 정산해 보는 거야. 이렇게 sec 끊으면 없어지지? 킬로그램 요 단위 끊으면 없어지지? 미터, 미터, 제곱 요렇게 하면 세제곱, 여기 세제곱을 끊어. 그러면 남아있는 단위가 뭐가 남아? 미터와 sec 이렇게 나오죠. 그러니까 뭐냐면 침강속도의 저 단위는 뭐다? 미터 per sec가 나오는 거다. 저 단위가. 이해가요? 예? 그래서 단위를 가지고 할 때는 항상 이렇게 단위를 정산해 가지고 연습을 해 보는 거지. 자, 여기서 이제 점도하고 관계 있는 게 뭐죠? 침강속도가 점도에 뭐 하죠? 뭐 반비례한다. 그래서 뭐냐면 침강속도는 이것은 뭐가 됩니까? 물의 점도의 반비례 관계다 이거지. 안 나와. 어, 그러면 물의 점도에 반비례한다. 그럼 물의 점도는 뭐가 되지? 온도에 따라서 변한다 그랬지. 온도가 증가하면 낮아진다. 증가하면 낮아지니까 뭐가 돼요? 반비례하는 거 아니야 이거? 그렇지? 어, 온도에 따라서 반비례한다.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한번 보자. 침강속도가 여름철하고 겨울철이 있는데 여름철, 겨울철 조건은 동일합니다. 모든 조건이 다 동일하다고 봤을 때, 외기의 영향만 받는다고 봤을 때, 그러면 뭐가 됩니까? 이 여름철, 겨울철 했을 때 뭐가 됩니까? 온도의 영향만 받는다고 본 거예요. 그래 나머지 뭐냐면 밀도 차라든지 뭐 이런 건 여러 가지 이제 요소들이 있겠지만 저것은 일단 무시하고, 어. 그러면 온도의 영향을 받는 뭐가 됩니까? 점도에 따라서 뭐냐면 변한다고 본 거예요.
점도. 그래, 침강 속도가 점도에 영향을 받는다고 봤을 때 겨울철에 침강 속도가 클까? 예. 아니면 여름철에 침강 속도가 클까? 저게 이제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묻는 질문이에요. 어. 이거를 가지고 저렇게 뭐냐 문제를 탁 던지고 묻는다는 거지. 예? 에스에스 입자가 겨울에 침강이 잘 되느냐, 아니면 여름철에 침강이 잘 되느냐. 입자의 크기나 밀도차나 모든 조건은 동일하다. 단 점도만 변한다. 그죠? 어. 그럼 뭐냐면, 자, 우리가 이제 여름철을 한번 생각해 보자. 이 식을 가지고 여워놓기는 여워놨는데 활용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여름철이면 점도가 어떻게 되지? 점도가 낮아지지. 점도가 낮아진다는 거야. 어. 여름철이면 점도가 낮아진다는 거야. 액체니까. 이 점도가 낮아져. 점도가 자꾸 낮아지면 이게 이 값이 작아진다는 거지. 이 값이 작아지면 침강 속도는 어떻게 돼? 커진다는 거야. 그래서 뭐냐면 여름철이 커지는구나. 이거지. 이해가요?